네, 부전승 올라갔던 네, 코리안 탑팀의 민태형 선수가 결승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네, 사 강 토너먼트 결승이니만큼 지금 이제 헤드기어 네, 벗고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사 분으로, 네, 사 분 이 라운드로 지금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 헤드기어를 벗은 상태이기 때문에 얼굴에는, 얼굴에는 지금 네, 다치지 말라고 지금 바세린을 네, 발라준 상태고요. 박병혁 선수가 먼저 케이지에 입장을 하였습니다. 네, 지금 뭐 박병혁 선수는 아무래도 지금 첫 경기를 뛰었기 때문에 지금 몸이 많이 풀린 상태겠죠. 네, 지금 민태형 선수가 지금 몸이 안 풀린 상태인데 얼마나 빨리 지금 네, 몸을 풀고 네, 경기 임할지 지금 네, 기대가 됩니다. 네, 코리안 탑팀의 네, 민태형 선수가 지금 입장하고 있고요. 민태형 선수도 마찬가지로 지금 얼굴에 바세린을 바르고 있습니다. 민태형, 민태형 선수가 지금 케이지 입장했습니다. 네, 검정색 글러브에 네, 박병혁 선수, 흰색 글러브에 민태형 선수입니다. 어? 네? 네, 민태형 선수 대 박병혁 네, 선수. 사 강 토너먼트 라이트급 결승, 네, 마이너스 칠십 점 사 킬로그램, 네, 토너먼트, 토너먼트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박병혁 선수가 네, 먼저 지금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팀의 민태형 선수, 네, 주먹을 짧게 짧게 지금 치고 있네요. 네. 박병혁 선수 로우킥 좋습니다. 검정색 글러브의 박병혁 선수. 어, 민태형 선수가 주먹이 상당히 좋네요. 네, 지금 태클 시도할 것처럼 하다가 지금 왼손 혹이, 네, 날렸습니다. 네, 보디킥 시도하고 있는 박병혁 선수. 네, 지금 압박을 시도하고 있는 박병혁 선수 지금 네, 태클, 네, 성공하면서, 네, 박병혁 선수가 지금 민태형 선수를 네, 그라운드로 지금 끌고 갔습니다. 잘 방어하고 있는 지금 민태형 선수, 아, 네, 박병혁 선수가 지금, 네, 백마운트를 직한 상황입니다. 지금 pounding 시도하고 있고요. 지금 방어하고 있는 민태형 선수입니다. 네, 박병혁 선수, 네, pounding. 지금, 네, 게임이 중단되었습니다. Pounding으로 인한, 네, 티케이오 승, 팀 컨트롤의, 네, 박병혁 선수입니다. 어, 박병혁 선수랑, 음, 네, 김블라디 선수가 뭔가 느낌이 좀 몸도 그렇고 이 비주얼이 조금 이제 비슷해 보여요. 예. 체중을, 네, 어, 체중을 좀 빼고 김블라디 선수랑 박병혁 선수가 해도 정말 멋진 경기가 지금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네, 박병혁 선수, 네, 몸이 확실히 풀린 상태에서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